저게 기본 사이즈예요. 기본 사이즈.
왔어요. 와, 너울 미쳤다, 너울 미쳤어. 아우, 사이즈 좋다. 왔어.
그리고 빨리빨리 대응을 해줘.
자, 왔어. 아우, 너울 심한데 바닥 찍으면 올라오네. 와, 크다. 우와, 너울 봐라 진짜. 우와. 야, 이거 사이즈입니다. 기가 막힌다 사이즈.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자, 사이즈 좋아요. 왔어요. 나이스. 아우, 바닥만 찍으면 올라와. 우와, 무겁다. 우와.
자, 안녕하십니까, 다잡웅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도 아직도 핫한 마검포 깊은 수심 갑오징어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선 깊은 수심에 사는 갑오징어들에게 잘 먹혔던 채비, 에기, 그리고 운영 방법까지 모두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채비입니다. 자, 제 영상을 이전에 보셨던 분들은 대부분이 아실 겁니다. 제가 주로 썼던 채비는 보통 뽕돌 단차는 이제 여기까지 20cm를 썼고요. 자, 가지줄 단차는 보통 30에서 40 정도의 가지줄을 썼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썼습니다, 채비를. 자, 앞에 보이는 채비가 이번에 실제 현장에서 썼던 채비입니다. 자, 뽕돌 단차는 10cm를 줬고요. 자, 가지 단차는 조류가 좀 느린 상황에서는 20cm를 줬습니다. 그리고 조류가 좀 빠른 상태, 뭐 배 앞이나 뒤로 좀 많이 흘러갈 때는 자, 가지줄 단차를 한 30cm 정도 주고 썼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뽕돌 단차를 낮게 쓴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저도 물론 깊은 수심 갑오징어 낚시를 이제 몇 번 다녀왔던 경험도 있었고, 또 제 주변에서도 자, 깊은 수심 갑오징어 낚시를 하고 난 후에 공통적으로 외치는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자, 그 말은 바로 자, 바닥권을 노려라 였습니다. 다른 액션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바닥만 잘 찍고 있으면 갑오징어가 잘 올라탄다. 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아 가지고, 그래서 최대한 채비를 바닥 수심에 붙이기 위해서 뽕돌 단차를 확 내려서 운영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오늘 사용했던 에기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에기가 제가 오늘 주로 사용을 했던 에기고요. 자, 오전 타임에 썼던 에기는 자, 퍼플 색상 그리고 새말 색상 이 두 가지로 갑오징어를 거의 다 잡았고요. 오후 타임에는 꼬마에기 AJ 색상이랑 이 시퍼런 색상, 퍼런 색상 이 두 가지로 오후에는 갑오징어를 마리수를 했습니다.
자, 세 번째, 채비 운영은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은 무게감 낚시도 하고 제가 끝보기 낚시도 같이 병행해서 했습니다. 채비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감 낚시를 할 때는 제 팔이 바닥이라고 쳤을 때 뽕돌을 바닥에 찍잖아요. 뽕돌을 바닥을 찍고 최대한 이 상태를 유지를 많이 해줬습니다. 자, 바닥을 찍고 아예 최대한 뽕돌을 바닥 이렇게 눕혀놨습니다. 최대한 바닥 수심에 채비를 오래 머물게 하기 위해서 아예 똥돌을 눕힌 상태에서, 자, 최소 5초 이상의 스테이를 가져간 뒤에 살짝만 들어봤습니다. 살짝 바닥에서 한 1에서 2cm 정도만 뛴다는 생각으로 살짝만 뛰어서 입질 확인만 하고 또 다시 바닥 찍고 기다려줬습니다. 그리고 최소 5초 정도 스테이를 준 다음에 또 살짝만 들어서 입질 확인을, 이렇게 입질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끝보기 낚시를 할 때는 자, 뽕돌을 바닥에 찍고 눕힌 상태에서 천천히 뽕돌을 이렇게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씩 올렸습니다. 자, 뽕돌을 눕히고 5초에 걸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닥에서 거의 뜨지 않게 거의 0.1, 2mm 정도만 살짝만 띄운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들어줬습니다. 바닥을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느낌으로 얼마 뜨지 않게 계속 초리 때는 집중을 하면서 채비 운영은 이런 식으로 계속 가져갔습니다. 다음은 입질 패턴을 한번 제가 몇 가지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자, 낚시를 하면서 가장 많았던 입질 패턴입니다. 초리대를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들다 보면은 초리대가, 자, 제일 많았던 입질은 갑오징어가 올리는 도중에 쭉 초리대를 안고 들어가는 입질이 가장 많았고요. 자, 그 다음에 입질은, 자, 바닥을 찍고 천천히 이렇게 올리고 있으면, 자, 하나, 둘, 셋, 넷, 초리대가 이런 식으로 좀 털리는 입질도 꽤 많았습니다. 자, 한 번만 터는 게 아니라 쫙쫙 잡아 당겨가는, 자, 입질도 들어왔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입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들어왔고요. 자, 세 번째로 들어왔던 입질은, 자, 쭉 들고 있다 보면은 팁만 살짝 탁, 이런 식으로 팁만 살짝 먹는 입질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리고 끝보기를 한다고 무게감이 전혀 안 느껴지는 게 아닙니다. 자, 바닥을 찍고 채비를 올리는 도중에도 무게감이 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도 챔질을 같이 해주셔갖고 오징어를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저도 계속 하다 보니까는 이제 오징어 입질이 조금은 눈에 확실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느 정도의 좀 경험이 좀 쌓이셔야 낚시가 점점 쉬워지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무게감 끝보기 낚시 두 가지의 종류를 다 낚시를 해봤고요. 자, 오늘 낚시를 하면서 또 한번 느낀 거지만 정말 바닥만 잘 찍고 있으면 오징어들이 따박따박 잘 타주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자, 그럼 현장에서 또 제 갑오징어 낚시를 또 어떻게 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싯대는 리비에라에서 나온 홈볼트 아에르 TT 1502랑 1702 두 대를 갖고 나왔습니다. 1502는 이제 갑오징어 전용대고 1702는 심해 갑오징어용 낚싯대인데, 1502로 쓸 때는 이제 무게감 낚시로 사용할 때 쓰고 있고, 1702는 이제 제가 이제 끝보기를 사용할 때 이제 번갈아 가면서 쓰려고 쓰고 있습니다. 1502보다는 1702가 끝보기 하기가 더 훨씬 편하더라고요. 왔어요. 자, 지금 채비 운영은, 자, 끝보기를 할 때는 자, 바닥을 찍고, 아우 무거워 씨. 바닥을 찍고 천천히 올려줍니다. 천천히 한 5cm 정도만 바닥에서 5초를 센다는 생각으로 1cm, 1cm, 1cm 이런 식으로 올리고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리고 다시 바닥 찍고 다시 5초에 거쳐서 올리고, 좀 추리대가 확 먹을 때가 있습니다. 까딱거릴 때도 있지만 확 먹을 때도 있어요. 자, 그럴 때 챔질을 하고 있어요. 우와, 사이즈 봐. 자, 새마을 색상. 자, 이제 뽕돌은 선사에서는 20호에서 25호까지 챙겨오라고 했었는데, 저는 일단 좀 수심 30m 이상권을 갈 때는 뽕돌을 30호까지는 최소 챙깁니다. 30호. 지금 현재도 이제 30호를 쓰고 있고요. 30호를 쓰는 이유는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바닥을 빨리 찍는 그런 역할도 하고, 깊은 수심에서 낚시를 하실 때 옆 사람이랑 라인 꼬임이 최대한 없는 게 좋아요. 최대한. 그래서 최대한 채비를 좀 무겁게 쓰고 있는 편입니다. 보통 그래서 오늘 주력으로 쓸 뽕돌은 25호에서 30호까지 이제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습니다. 왔어요. 어우, 겁나 무겁네. 너울이 심해서 선수 쓰기 쉽지가 않습니다. 와, 씨. 이번 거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 우와, 힘들다. 자, 새마을 색상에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 좀 무게감이 잘 실릴 때는 이제 무게감 낚시로 하고, 무게감이 좀 많이 안 실릴 때는 이제 끝보기 낚시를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둘 다 할 줄 알아야 재밌기도 하고 또 갑오징어를 또 한 마리라도 더 잡아내지 않을까 하는 저의 생각입니다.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안 감겨. 우와, 씨. 와, 사이즈 봐. <laughs> 왔어, 와. 아, 빠스. 왔어요. 와, 안 감겨, 안 감겨. 우와. 야, 새말 색상이 열리라네. 호호, 왔어. 미친듯이 나옵니다. 미친듯이 나와. 아, 빠스. 생각보다 많이 빠지네. 왔어요. 이번에는 무게감 낚시로. 아, 퍼플도 잘 나옵니다. 자, 오늘도 빙장을 했고요. 어휴, 사이즈 봐라. 총 주간은 64마리. 총 주간은 64마리. 35리터 아이스박스가 거의 이거 꽉 찼네요, 지금. 오늘 낚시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불태웠다.
자, 오늘은 제가 갑오징어를 64마리 이렇게 잡고 낚시 마무리를 했습니다. 확실히 이제 9월 초반 때 작은 사이즈의 갑오징어를 잡았던 방법과 11월 초가 됐는데 그때랑은 확실히 9월 초반 때랑은 확실히 낚시하는 패턴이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좀 더 쉬워졌다고 할 수도 있고 수심이 깊어졌기 때문에 좀 더 어려워졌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낚시 방법은 기본적으로 제가 바닥만 잘 찍고 채비 운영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좀 더 쉬워지지 않았나, 아무래도 초반보다는. 또 아직 갑오징어 시즌이 아직은 좀 더 남은 것 같아요. 아직은 수온도 많이 떨어지지 않고 기온도 지금 아직은 좀 따뜻하잖아요. 근데 다음 주부터는 좀 추워진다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막 수온이 막 급격하게 아직까지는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아직 좀 더 갑오징어 시즌이 좀 많이 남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깊은 수심 갑오징어 낚시를 가실 때 꼭 이 영상 시청하시고 참고하셔가지고 좀 많은 마리수에 만족할 만한 마리수의 갑오징어를 좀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